네, 반갑습니다. 우리 이제 조직이론 본격적으로 나가고 있는데 8회는 조직이론과 관련하여 데프트의 조직구조 유형까지 하프모의고사로 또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자, 조직이론 문제 잘 풀리고 있나요? 훨씬 쉬워졌죠? 원리주의자들이 조직구성의 원리로 분화의 원리, 통합의 원리를 제시했습니다. 네, 분화의 원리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뭐 가장 기본적인 문제죠. 이제는 뭐 바로 찾을 수 있죠. 3번 조정은 통합을 하기 위한 거였어요. 뭐 제가 두 문자 따서 분해도, 전, 부, 참, 기, 기능명시 원리까지 이렇게 뭐 두 문자 따졌지만 이제는 뭐가 분화고 뭐가 통합인지는 이해가 돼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2번 직무 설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런 부분이 어렵죠. 그래서 하프 모의고사로 뭐 틀렸어도 괜찮아요. 뭐 틀리면서 아 맞다 선생님 이거 조심하라고 그랬는데 다시 한 번 더 암기를 하는 겁니다. 자, 전문화는 업무의 범위를 좁히는 분업이죠. 분업. 업무의 범위를 좁히는 겁니다. 좁히는 거. 자, 수직적, 수평적 전문화가 모두 높다는 것은 수평적으로도 좁아, 수직적으로도 좁아. 아주 단순한 직무 하나 남습니다. 비숙련 단순 직무. 2번. 수평적으로는 전문화 수준이 높고 수직적으로는 낮아요. 그러면 이렇게 좁혔죠? 수평적으로 전문화 수준이 높습니다. 수직적으로는 낮아. 그러면 한 가지 업무에 대한 전문가인 거예요. 그걸 혼자서 다 합니다. 전문가적 직무. 자, 그래서 1번, 2번 헷갈리면 안 되겠고요. 그 다음에 3번 보시면 전문화가 지나치면 방금 배운 것처럼 업무의 범위가 너무 좁아지는 거예요. 사람이 기계 부품 같아져. 그래서 직무의 포괄성과 복합적 직무 설계를 보완을 하게 되는데 보완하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었죠. Job enlargement하고 job enrichment였습니다. 4번 기존 업무에 관리적 요소를 부여하여 자율성과 책임성을 높여주는 것은 하위 관료에게 관리하는 업무, 결정하는 업무, 이런 상위 업무를 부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직적 전문화 수준을 낮추는 거죠. 수직적으로 다양한 관리적 요소, 자율성과 책임이 따라오겠죠? 이걸 부여한다. Job enrichment입니다. Large냐 rich냐. Large는 수평적 전문화 수준을 낮추는 거, rich는 수직적 전문화 수준을 낮추는 거. 이 4번에 관련된 표현은 수직적 전문화 수준을 낮추는 거. 영어 표현을 꼭 기억해야 된다라고 그랬죠? 정답은 4번. 네, 3번 조직의 의사전달. 아우, 이건 너무 쉽다, 그죠? 공식적 의사전달은 비공식적 의사전달에 비해 조정과 통제가 곤란하다? 비공식적이 조정과 통제가 곤란하죠. 공식적은 정해진 대로만 하는 거니까 조정과 통제가 쉽고요. 1번 봤던 보기이기도 하고요. 나머지도 여러분들 쭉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책임 소재 명확? 당연히 공식적, 정해져 있으니까. 공식 조직을 보완할 수 있는데 공식 조직의 응집력을 낮추는 역기능, 비공식적 의사전달.
네, 구성원의 사회적 욕구를 충족시켜주고 사기와 생산성, 비공적 의사전달하고 관련이 되겠네요. 구성원의 다양한 개인적인 욕구와 관련된 거 비공적 의사전달이죠. 쉽고. 4번 다음은 어떤 것이 조직이론에 대한 설명인가? 90% 문제는 결정론이냐 임의론이냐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문제를 통해서 전부 다 연습할 수 있게끔 그 분석 수준이 개별 조직이냐 조직군이냐 거기까지 연습할 수 있게끔 이렇게 냈는데요. 실제 기출문제도 이렇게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일단 두 번째, 세 번째 보시면은 세 번째를 먼저 보시면 환경에 대한 능동적인 대처를 강조한다. 이러면 임의론이에요. 임의론. 이 중에서 2번, 4번 찍으신 분들 없죠? 2번, 4번 이렇게 임의론이냐 결정론이냐 골라내는 게 90%라니까. 그래서 일단 하나 연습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개별 조직 수준이냐 조직군 수준이냐를 내요. 근데 1번, 3번 다 임의론이면서 개별 조직 수준 맞죠? 오케이. 뭐 이 문제는 한 번에 연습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1번, 3번은 공통점은 조직이 전략적으로 대응한다는 거예요. 근데 전제 조건이 다르죠. 자원의존 이론에만 두 번째, 환경으로부터 모든 자원을 얻을 수 없다고 본다. 이런 전제 조건이 딸려있죠. 환경에 자원을 의존한다. 모든 자원을 얻을 수 없다. 그리고 얘는 이름이 막 환경의 자원을 의존하고 뭐 이런 전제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수동적으로 느껴질 텐데, 그러니까 환경으로부터 모든 자원을 얻을 수 없으니까 더 적극적으로 환경을 바꾸려는 이론, 임의론이다. 요거 처음에 말한 걸로 다시 돌아왔죠. 꼭 기억을 해두시고, 낚시 문제로 잘 나와요. 두 번째, 환경으로부터 모든 자원을 얻을 수 없다고 보기 때문에 환경에 수동적이다 막 이런 식으로. 아닙니다. 능동적으로 되어 있잖아요. 환경에 대한 능동적 대처. 정답은 1번이고요. 5번. 베버의 관료제. 이념형 관료제는 베버가 제시한 이상적인 관료제예요. 요거는 뭐 우리 생각과 좀 다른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베버의 의견 그대로 암기합니다. 1번. 전통적 지배 아니고요. 카리스마에 의한 지배 아니고요. 법규에 의한 지배를 정당성의 근거로 하고, 2번. 관료의 권한과 직무 범위는 이렇게 법규에 의해 규정되고요. 계층제적인 통제가 이루어지죠. 계층제적인 통제는 수직적인 통제가 되겠네요. 계층제에 대해서 이렇게 바꿔가지고 틀리게 된 겁니다. 그대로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3번. 전문 지식과 기술을 가진 관료가 모든 직무를 담당하고 이들은 시험 또는 자격증 등에 의해 공개적으로 채용되는, 이거 시험 쳐서 능력을 검증해서 뽑는 실적주의라고 그랬고, 4번. 관료는 직무수행 과정에서 국민의 어려운 사정이나 개별적 여건을 고려하면 안 돼. 그냥 법규에 정해진 그대로 공정하게 적용을 해야 됩니다. 개별적 사정 봐주지 않는 거 비정의성이라고 하죠. 비정의성도 이런 틀리게 바꾸는 패턴으로 정말 잘 나온다라고 그랬죠? 뭐 개별적 사정을 고려하는 게 비정의성이다 이러면 틀리죠.
네, 관료제의 역기능, 각종 비판들을 받았는데 뭐 1번 쉽죠. 관료제 정해진 구조예요. 목표 달성도를 높이기 위해 딱 업무를 정해놨습니다. 그대로 해라. 경직적이며 변화에 저항하는 특성이 있고요. 공식적으로 다 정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공식적으로 정해진 업무만 그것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소외 현상이 발생할 수 있죠. 사람은 좀 부품 같아. 정해진 대로만 하니까. 그 다음에 3번. 분업을 강조하죠. 업무의 통합을 강조한다. 틀렸네요. 자, 통합보다는 분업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자기 업무가 가장 최우선이에요. 다른 업무 잘 몰라. 그래서 업무 담당자끼리 의사소통이 잘 안 된다. 혹은 부서, 부처들끼리 의사소통 잘 안 된다. 협조 안 된다. 이런 걸 갖다가 부처 할거주의라고 하죠. 자신이 소속된 기관만을 생각하고 다른 부처는 배려하지 않는다. 뒷부분은 맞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부분 조금 어려울 수 있긴 한데 잘 골라내셨죠? 4번. 목표 달성을 위해 마련된 규정이나 절차에 집착함으로써 결국 수단이 목표를 압도하는 현상이 나타난다. 목표 수단 대치이고요. 머튼이 말했죠. 이거 그 학자 이름이 중요한 부분도 있었는데요. 기억나시죠? 4번 목표 수단 대치 됐네요. 7번 환경적 변화에 적응이 용이한 탈관료제적 조직의 조건을 볼 수 없는 것은, 탈관료제 조직의 문제는 너무 쉽죠. 그냥 틀린 선지로 관료제 나오지 뭐. 명확한 부서의 경계 땡. 끝. 자, 조직 내 융통성과 창의성, 공식성이 낮은 조직, 높은 분권화. 이건 변화하는 환경에 유연하게 대처하기 위한 구조가 되겠고요. 다 경계, 분업 정해져 있는 거, 책임, 권한 다 명확한 거, 관료제의 특징이죠. 8번 조직구조 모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8, 9, 10은 다 데프트 건데요. 데프트는 하프 모의고사 제가 세 문제나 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옵니다. 모형도 5가지나 되죠. 1번 사업구조랑 기능구조 많이 비교돼서 나오는데 둘 다 부서 내 조정은 용이해요. 근데 자율적으로 운영되는 부서 간 조정은 어렵습니다. 이것도 뭐 부처 할거주랑 관련되죠. 2번 네트워크 구조는 기획, 조정 등의 핵심 업무만 원래 조직이 하고요. 나머지 부수적인 업무를 외부화합니다. 그래서 기획, 조정 등의 핵심 업무는 외부하지 않는다. 옳은 선지죠. 그 다음에 3번 기능구조에서는 기능적 통합을 통하여 규모의 경제, 그러니까 한 부서가 하나의 기능만 하는 거예요. 기능. 기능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기능에서 규모의 경제가 있죠. 네, 기능구조의 특징, 뭐 사업구조로 바꾸면 틀리고. 4번 매트릭스 구조는 기능구조의 대응성과 사업구조의 전문성을, 뭔가 이상한데 기능구조의 전문성, 사업구조의 대응성을 화학적으로 결합시킨 겁니다. 기능구조는 하나의 부서가 하나의 기능만 하니까 각 기능에 대한 전문성이 높죠. 근데 사업구조는 하나의 부서가 하나의 사업을 해. 그 사업을 위해 모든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 변화에, 그래도 완전 유기적 구조는 아니지만 환경 변화에 기능들을 조정하여 대응할 수 있죠. 그래서 기능 구조랑 비교할 때 전문성, 여기는 대응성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렇다고 오해하면 안 돼요. 둘 다 분업이에요. 기계적 구조에 가깝기 때문에 매트릭스 수평 네트워크 구조에 비해서는 당연히 이런 대응성이 떨어지겠죠. 둘이 비교할 때 그렇다는 겁니다. 일단 4번 쉽게 골라낼 수 있죠. 9번 공공조직의 팀제, 이건 수평조직이죠. 수평구조. 조직의 인력을 신축적으로 운영하고 실무 차원에서 팀장 및 팀원의 권한을 팍팍 부여합니다. 그러니까 계층제적인 통제에서 벗어나서 특정 과제 문제를 권한 줄 테니까 알아서 해결해와. 이게 수평구조 팀제. 2번 결재 단계가 축소돼요. 혹은 의사결정 단계가 축소된다. 계층제적 통제를 받지 않아 다 맞고요. 그렇기 때문에 신속한 의사결정이 가능해집니다. 구성원들이 참여하기도 용이하죠. 수평적인 구조니까 개인적인 의견 반영 용이 당연하고요. 자, 이런 게 이제 팀제의 특징인데, 이런 매트릭스 구조, 수평 구조, 네트워크 구조, 유기적 구조에 가까운 구조들은 단점 쪽을 틀린 선지로 잘 낸다라고 그랬어요. 4번 계층제적 문화가 강하면 이 계층제에서 벗어난 팀제, 수평 구조가 잘 될까요? 잘 안 되겠지. 시비를 걸겠지. 계층제적 문화를 팀제로 완화시킬 수 있다도 맞는데 계층제적 문화가 너무 강하면 팀제를 도입하기 어려워진다. 이렇게 해야 또 맞겠죠. 오케이. 자, 4번 틀렸고요. 10번. 네트워크 조직. 네트워크 조직 단독으로 잘 나옵니다. 일단 니은, 업무 처리의 신속성과 유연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부수적인 업무를 외부기관에 맡기고 외부기관과의 계약관계를 신축적으로 조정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리을, 각기 높은 독자성을 지닌 조직 단위, 그러니까 외부기관들, 조직들 간의 협력적 연계장치, 그러니까 원래 조직과 다양한 외부기관들을 네트워크로 연결하여 협력합니다. 그 다음에 디귿, 네트워크 참여자의 기회주의 행위를 방지하기 위한 감시 비용은 많이 들어요. 기본적으로 외부기관에게 맡겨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대리인을 활용하니까 주인 대리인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기관이 내가 맡긴 일을 똑바로 하고 있느냐, 대리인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서 감시를 해야 돼요. 이게 그 말이죠. 네트워크 참여자들, 각종 외부기관들의 기회주의 행위를 방지하기 위한 감시비용, 대리인 문제를 방지하기 위한 감시비용이나 마찬가지죠.
많이 들어갑니다. 요거 잘 나온다고 그랬고, 그 다음에 기역, 역시 또 한계. 네트워크 조직도 한계 쪽에서 틀린 선지 다 나오죠. 응집력 있는 조직 문화, 혹은 뭐 조직의 정체성, 이런 게 부족하다. 왜냐하면 중심 조직은 너무 작고 대부분 다른 외부 조직이야. 어디까지가 우리 조직이며 어디까지가 우리 조직의 정체성이고 어디까지 응집성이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좀 어렵죠. 다 남들이랑 같이 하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기역, 디귿 제가 강조했던 단점들입니다. 잘 풀었죠? 자, 여기까지. 그리고 다음 시간에 나머지 조직구조 유형들 쭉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